아무리 유명하시더라도 저랑 공부 스타일이 안 맞으면 그냥 안 맞더라고요. 에듀 유료회원이면 교수님들을 고를 수 있으니까 과목별로 나만의 드림팀을 만드는 느낌? 저랑 꼭 맞는 교수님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게 합격 비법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계약 성립 파트 좀 해볼까요? 아, 여러분 책으로 어딜 보냐면 이백육십일 페이지 아래쪽입니다. 이백육십일 페이지 계약 성립의 모습이라고 되어 있는 걸 찾았어요? 아, 거기 동그라미 일 번 세 줄 한번 읽어볼까요? 아, 계약의 성립해서 아, 읽어보니까 총 계약 성립의 모습으로 민법전에 규정되어 있는 게 총 몇 가지라는 거 쓰여져 있어요? 몇 가지죠? 세 가지죠. 아, 계약 성립의 모습 땡땡하고 거기다 씁시다. 거기다가 세 가지. 아, 그렇게 쓰셨어요? 아, 계약 성립의 모습으로 민법전에 규정되어 있는 건 총 몇 가지라고요? 세 가지. 아, 첫 번째가 뭐예요? 아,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의 합치에 의해서 성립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 두 번째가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그 다음 세 번째가 교차 청약입니다. 아, 교차 청약에 의한 계약 성립. 이렇게 총 세 가지라는 거예요. 자, 읽어볼까요? 첫 번째 계약 성립 모습 뭐예요? 아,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의 합치에 의한 계약 성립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다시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의 합치에 의한 계약 성립. 두 번째가 의사실현에 의한 계약 성립. 세 번째 교차 청약에 의한 계약 성립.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가 뭐가 돼야 계약이 성립하는 거예요? 합치가 돼야 계약이 성립하는 거죠. 합치. 아, 그럼 칠판 한번 볼까요? 이게 갑이라는 사람이 을에게 건물을 일억 원에 팔겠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을도 얼마에 사겠다고 해야 계약이 성립하죠? 일억 원이죠. 이게 이제 객관적 합치라는 거예요. 갑이 한 청약의 내용과 을이 한 승낙의 내용이 서로 일치된다. 내용이 서로 일치된다는 건 무슨 합치? 객관적 합치. 아, 그리고 갑이 을에게 청약을 했어요. 그럼 누가 누구한테 승낙해줘야 계약이 성립하죠? 을이 갑에게. 이렇게 상대방이 서로 일치해야 된다는 건 주관적 합치라고 그럽니다. 내용이 일치하는 건 무슨 합치? 객관적 합치. 상대방이 서로 일치해야 된다는 건 주관적 합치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합치는 두 가지인데 무슨 합치, 무슨 합치? 객관적 합치와 주관적 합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갑이라는 사람이 일억 원에 팔겠다고 말했는데 우리 팔천만 원에 사겠다고 하면 계약이 성립해요? 성립하지 않아요? 성립하지 않죠. 왜 성립하지 않죠?
어, 그걸 말할 수 있으면 돼요. 내용이 안 맞잖아요. 내용이 안 맞으니까 무슨 합치가 없으므로, 객관적 합치가 없으므로 계약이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면 되고, 그 다음 갑이 을에게 건물을 일억 원에 팔겠다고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병이라는 사람이 그 건물을 대단히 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병이라는 사람이 내가 일억 원에 살게라고 얘기한 거, 한 거예요. 그러면 갑과 병 사이에 계약이 성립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성립하지 않죠. 그럼 계약이 성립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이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서로 맞지 않으니까 무슨 합치가 없으므로, 주관적 합치가 없으므로 계약이 성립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첫날 배웠던 게 뭐냐면 민법은 뜻이 뭐, 뭐였죠? 개인 간의 어, 법률 관계를 규율하는 법. 그때 법률 관계가 만들어지는 순서, 어, 벌써 표정이 좋아지네요. 어, 법률 사실, 법률 요건, 법률 효과. 그 외웠으니까 언제든지 써먹을 수 있는 게 되잖아요. 그때 청약의 의사표시와 승낙의 의사표시가 합치가 돼서 매매계약이 성립하고, 매매계약이 성립하면 건물 매매계약이다. 그러면 건물 소유권 이전 대금 지급이란 효과 생긴다 그랬어요. 그러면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는 바로 매매계약을 구성하는 개개의 사실이니까 얘네들은 뭐죠? 법률 사실. 합치가 돼서 생긴 매매계약은 법률 요건, 건물 소유권 이전 청구권, 대금 지급 청구권은 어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법률 효과. 자, 그러면 청약 하나 공부하고 승낙 하나 공부하면 되겠네요. 자, 먼저 청약부터 좀 해봅시다. 넘어가서 청약의 요건 별표, 청약의 요건 별표. 자, 이백육십이 페이지 중간에 가서 청약의 요건 별표로 하시고, 어, 기역, 청약은 장차 계약의 일방 당사자가 될 특정인에 의하여 행해져야 한다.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그럼 칠 번을 볼까요? 어, 갑, 이 사람 건물 가지고 있고 건물을 을한테 일억 원에 팔겠다는 편지를 보낸 거예요. 갑은 일억, 일월 일일에 일억 원에 팔겠다는 편지를 보냈고 이 편지는 일월 삼일 날 을에게 도달한 겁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일까지 승낙 여부를 알려줘 라고 기간을 이렇게 정한 거예요. 아, 그러면 갑이라는 사람이 을에게 건물을 일억 원에 팔겠다 라고 편지를 보낸 거예요. 이건 청약이 되는 거죠. 누가 지금 청약을 한 거예요? 갑이 청약을 한 거죠. 그러니까 청약하는 사람은 늘 정해져 있어야 돼요. 갑이 청약을 하고 A가 청약을 하고 B가 청약을 해야 되는 거니까 청약하는 사람은 늘 특정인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니은번에 봐봐요. 니은번. 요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시작. 자, 청약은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다, 없는 의사표시다. 있는. 그런데 뒤쪽에 특정인 동그라미하고 어, 그 다음 줄에 불특정 다수인 밑줄합니다.
일단 특정한 사람을 상대로 청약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 이거 지금 갑이라는 사람이 누구에게 청약을 한 거예요? 을에게. 그러니까 특정한 사람을 상대로 청약하는 거 당연히 되고, 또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청약할 수 있다 없다? 있죠. 그거 어떤 거 생각하면 될까요? 광고, 자판기 설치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도 청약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결국 청약의 상대방은 결국 누구도 되고 누구도 돼요. 특정인도 되고 불특정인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약의 주체는 특정인이지만 청약의 상대방은 누구도 되고 특정인도 되고 불특정인 이렇게 말하시면 되겠어요. 청약의 상대방은 누구도 되고 특정인도 되고 불특정인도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번의 기역은 눈으로 읽어보실까요? 자, 거기 도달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찾았어요? 어, 그럼 청약은 아까 상대방 있는 경우다 없는 경우다? 있는 경우예요. 그, 그러면 어, 청약은 상대방 있는 경우니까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는 언제 효력 발생하는 거죠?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의 뭐한테? 도달한테 효력 발생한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이때 도달하면 효력이 생기는 건 맞는데 지금 잘 보시면 아, 지금 승낙기간을 정했어요? 안 정했어요? 승낙기간 정했죠. 그러니까 며칠까지 승낙 여부를 알려달라고 한 거예요. 아, 일월 이십일. 자, 그런데 갑 이 사람이 어, 일월 이십일까지 승낙 여부를 알려달라라고 이제 청약을 한 거예요. 그런데 한 일월 십오일쯤에 내가 한 청약 없었던 것으로 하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갑이 청약을 했고 청약의 편지가 을에게 도달한 게 언제죠? 일월 삼일. 언제까지 승낙 여부를 알려달라? 일월 이십일까지. 그런데 일월 십오일쯤에 내가 한 청약 없었던 것으로 하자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겁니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다 없다? 이거 없어요. 없어요. 왜 안 될까요? 아, 이게 그 청약을 이제 을이 받으면 승낙할 거냐 말 거냐가 의무예요? 자유예요? 자유죠. 근데 청약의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을이라는 사람의 계약의 내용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을 체결해야 될 마음을 가지면 을은 여러 가지 계약 체결을 위한 준비 행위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데 갑이 이 청약 없었던 것으로 하자라고 하면 을은 계약 체결을 위한 준비 행위를 하고 있는데 없었던 것으로 하자라고 하면 을은 예상하지 못했던 손해를 입게 되니까 함부로 철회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청약의 구속력이라고 그래요. 자, 첫 번째가 청약은 함부로 뭐하지 못한다? 철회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철회라는 게 법률행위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사전적으로 효력 발생을 저지시킬 때 쓰는 단어가 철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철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걸 표현할 때 청약의 무슨 역이라고 한다고요? 구속력. 다시 청약은 함부로 뭐하지 못한다? 철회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걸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니은번에 와서 청약의 구속력 찾으세요. 자, 첫 번째 문장 밑줄합니다. 그리고 같이 읽도록 하겠어요. 시작. 계약의 청약은 이를 철회하지 못한다. 한 번 더. 계약의 청약은 이를 철회하지 못한다. 요걸 청약의 무슨 역이라고 한다? 구속력. 구속력 동그라미 하시고 그럼 이게 그 청약의 구속력을 인정하고 있는 건 맞는데 이게 그러면 청약자 보호해 주려고 구속력이 인정되는 거예요? 상대방 보호해 주려고 구속력을 인정한 거예요? 상대방 보호해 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속력 동그라미 했으니까 거기다가 상대방 보호가 취지라고 씁시다. 상대방 보호가 취지. 청약자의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해서 청약자 너는 함부로 없었던 것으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정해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가서 청약의 실질적 효력 승낙 적격이라고 되어 있는 거 찾았어요? 아, 오른쪽까지 본문 내용이 이어지는데 쭉 한 번씩 읽어보세요. 읽어보셨어요? 자, 그럼 읽어보셨으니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 이 사람이 일월 일일에 일억 원에 팔겠다는 편지를 보냈고 편지는 일월 삼일 날 을에게 도달한 겁니다. 그런데 을이라는 사람이 그래 좋다 일억 원에 사겠다라는 편지를 일월 십일 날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 편지는 일월 십이일에 갑에게 도달된 겁니다. 우리 승낙의 편지를 보낸 건 언제예요? 일월 십일. 승낙이 갑에게 도달한 게 일월 십이일이죠. 그러니까 갑의 청약을 보고 좋다 일억 원에 사겠다고 말했으니까 이건 우리 승낙을 한 거예요. 아, 그런데 승낙의 편지를 보낸 게 일월 십일, 승낙의 갑에게 도달한 게 일월 십이일. 승낙 기간은 며칠까지죠? 일월 이십일까지. 결국 이건 뭐냐면 승낙 기간 내에 승낙의 의사표시가 제때 청약자에게 도달했다는 겁니다. 다시 무슨 기간 내에? 승낙 기간 내에 승낙의 의사표시가 제때 도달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계약이 성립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성립하죠. 그 성립하는 건 맞는데 계약이 성립하는 이유가 청약 때문인가요? 승낙 때문인가요? 잠깐 여기서 그 계약이 성립하는데 청약도 역할을 하고 승낙도 역할을 해요. 둘 다 역할을 해요. 근데 이제 제가 드린 질문은 뭐냐면 보다 본질적으로 무엇 때문에 계약이 성립하느냐 이걸 질문 드린 거예요. 다시 승낙 기간 내에 승낙의 의사표시가 제때 도달한 거예요. 그럼 계약 성립하는 건 맞죠? 계약이 성립하는 건 맞는데 청약 때문에 계약이 성립하는 거예요? 아니면 승낙 때문에 계약이 성립하는 거예요? 다시 읽어볼까요? 자, 청약에 도달하면 상대방은 그에 대하여 승낙함으로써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다. 즉 청약은 그에 대응하는 승낙만 있으면 곧바로 계약이 성립하게 되는 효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를 청약의 실질적 효력 또는 승낙 적격이라 한다. 읽어봤죠? 이렇게. 다시. 그럼 계약이 성립하는 이유는 청약 때문이다. 승낙 때문이다. 손 들어서 해야 되겠네요. 나는 청약 때문에 성립한다고 생각한다. 청약 때문이다. 내리시고. 나는 승낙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승낙. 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제가 다시 읽겠어요. 잘 따라오세요. 청약이 도달하면 상대방은 그에 대하여 승낙함으로써 승낙함으로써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다. 즉, 청약은 그에 대응하는, 대응하는 승낙만 있으면 곧바로 계약이 성립하게 되는 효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를 청약의 실질적 효력 또는 승낙적 효력이라 한다. 그럼 이 문장에서 쭉 읽어봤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의 문장으로 되어 있죠? 그럼 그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뭐예요? 제일 중요한 단어는 뭐예요? 청약은이에요. 청약은, 즉 다음에 나오는 거. 청약은, 청약은.